수면 위에 피어오르는 안개와 복사꽃 같은 물결. 그렇구나. 이게 온천인가? 음, 천수각 근처에 어온천이 있지만 오백 년 전 히이라기 히로시가 스네즈나야 용광로를 들여오고 나서야 공사 계획이 시작됐어. 완공되던 날, 난 이미 일심정터로 향했고 쇼군의 몸에는 온천이 필요할 이유가 없었지. 과거의 간조 봉행이자 마코토와 호제궁의 벗인 사람이야. 일개 인간이었지만 그때 살아남은 자들은 모두 비범한 자들이었어. 왜 그렇게 묻는 거야? 막부 사람들이 온천이 대화하기 좋은 장소라고 하던데 나도 모르게 마음이 풀어졌나 봐. 맞아. 오백 년 전에도 악몽은 암흑의 재앙과 함께 이나즈마를 휩쓸었어. 암흑의 전장에서 싸우던 장병들은 어둠의 괴물에게 침식되어 깨어날 수 없는 악몽에 빠졌지. 바쿠 일족이 애썼지만 완화가 고작이었고. 그래, 당시 전쟁은 치열했고 전장에 나선 장병들은 대부분 죽음을 각오한 자들이었어. 그런데 악몽 따위가 두려웠을까? 하지만 악몽에 빠진 사람이 아주 강력한 전사라면 행동 능력을 완전히 잃지 않고 반쯤 깨어있는 몽유 상태라면 그렇게 강한 힘을 지닌 자가 점차 현실과 꿈의 경계를 구분하지 못하고 현실의 모든 걸 전쟁의 연속이라 여긴다면 현실의 모든 기쁨은 어둠에 가려지고 반드시 제거해야 할 적으로 여겨질 거야. 그건 본인과 주변 사람에게 더 고통스러운 악몽이 될 테지. 그래. 내가 무상의 일 태도로 그녀를 뵀어. 아니야. 난 그때의 결정을 후회하지 않아. 이나즈마를 위해서든 그녀를 위해서든 필요하다면 다시 한번 뵐 거야. 여기까지 들었는데 거기 숨어있는 둘은 아직 나올 생각이 없는 건가?
아... <laughs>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계획한 게 아니에요.
그래, 그래. 아무튼 들켜버렸으니까 차라리 온천 다과회라도 열까나?
야!
아, 따뜻하니까 정말 좋다. 과연 네가 입을 열만해.
그래서 대체 누구 아이디어야? 솔직하게 얘기해.
반반이랄까요?
내가 어느 심리치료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 오랜 친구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열 수 있을까? 그랬더니 그 심리치료사가 그러더라. 완전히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경험, 그리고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잠시 경계를 내려놓을지도 모른다고. 음, 지금 보니 효과가 꽤 좋아 보이네.
미코는 설사 악의가 없다는 걸 알아도 경계를 완전히 풀 순 없는 상대잖아.
<laughs>
괜한 걱정이야. 그동안 말하지 않은 건 이번 일이 과거와 관련된 게 맞는지 확신이 없어서였어. 조사에 방해가 될지도 모르니까. 이 일로 조사에 차질이 생기거나 새로운 단서가 과거의 악몽과 관계 있다면 당연히 너희와 정보를 논의했을 거야.
정보를 논의한다라. 우리가 왜 너에게 과거 이야기를 꺼내길 바랐는지 아직도 이해를 못한 것 같네.
응?